엄마, 이 방은 내 방이야? 우와, 넓다.
응, 우리 소리 방이야. 나중에 소리가 더 크면 이 방을 거실이랑 합쳐서 우리 가족 다 같이 책 보는 커다란 서재로 만들어도 된대.
서재? 그럼 책으로 집을 만드는 거야? 우와.
하하, 우리 소리 상상력은 정말. 아빠랑 엄마랑 소리랑 다 같이 앉아서 책 읽는 넓은 공간을 만드는 거지.
정말? 우리 집이 변신해? 그럼 나 지금은 여기서 놀래. 창문이 커서 햇님이 반짝반짝 들어와. 여기서 그림 그릴래.
그래, 우리 소리 화가님 그림 그리기 딱 좋겠네. 남향이라 하루 종일 따뜻하고 밝을 거야. 여긴 학교도 바로 앞이라 엄마는 마음이 놓이고.
아빠는? 아빠도 좋아?
그럼 아빠 회사 가는 부개역이 바로 앞이라서 아침에 소리랑 뽀뽀할 시간이 더 많아진다고 엄청 좋아하셨어.
히, 신난다.
이 정도 가격이면 우리도 이렇게 좋은 새 집에서 살 수 있네.
엄마, 나 이 집이 너무 좋아.
우리 소리가 좋아하니까 엄마는 더 좋아. 우리 가족의 새 보금자리는 여기로 정하자.